지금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사건에 있어서도 이렇게 편향적인 결정이 될 수 있다.
임명 과정에서 인사검증 거친 적 있으십니까?
뭐 외부 기관에 다 거쳤습니다.
어느 한쪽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저는 굉장히 듣기가 불편합니다. 적어도 아니 블랙리스트 안 만들고 화이트리스트 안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기에 계신 분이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었어, 어디에 있었어, 어디 나왔어 이런 얘기 하면 좋겠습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 이제 취임 이후에 그 대법원의 경우는 11명이 임명됐는데 그 중에 6명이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민변, 소위 우국민 인사가 11명 중에 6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관의 구성을 보면 이제 더욱더 심하다는 것이 이게 굉장히 우려가 이제 되는 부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에 8명의 그 재판관이 임명이 됐습니다. 근데 보면은 그 중에 5명이 우리법 연구 우국민 인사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민변. 그래서 이러한 그 인사의 편향성이 굉장히 그 헌법재판소가 구성에 심각한 지금 위험을, 우려를 좀 빚게 되는 것이고, 헌법재판소의 독립성과 중립성이 굉장히 우려가 되고 있다. 그 처장님도 그 우리법 연구회와 지금 민변의 출신이시죠? 처장님도.
네, 저도 우리법 회원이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가 어떻게 이제 빚어지나를 보면요. 그 작년에 선고됐던 그 결정, 그러니까 결정의 결국은 이제 이러한 그 특정 성향성에 이제 굉장히 심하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국기 모독죄의 그 결정을 보면 그 5분의 그 이 우국민 재판관 중에서 4명이 위헌 결정을 위원회 이 의견을 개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중등 교원의 이제 정치단체 그 결성 관여의 가입 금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5사람이 똑같이 다 위원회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게 굉장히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어가고 있다. 지금 헌법재판소가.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그 사회적인 첨예한 이해관계, 또한 정치적 사건에 있어서도 이렇게 편향적인 결정이 될 수 있다.
현 정부 들어서 임명된 헌법재판관 9명의 경력이 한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사무처장의 인사가 났을 때 또 코드 인사다, 이런 비판이 나왔었습니다. 임명 과정에서 인사검증 거친 적 있으십니까?
인사 검증
예.
예, 통상 정무직에 대한 인사 검증 그 단계는 뭐 외부 기관에 다 거쳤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 대법관이나 그 헌재 재판관에 대한 일종의 성분 분석이 계속해서 진행이 됐는데요. 솔직히 듣기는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저께도 국제 그 법학회라는 뭐 이런 거나 아니 우리법연구원 이런 게 이제 다 섞여 있는 게 굉장히 좋다. 여러 가지 가치관이. 근데 이걸 갖다 어느 한쪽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저는 굉장히 듣기가 불편합니다. 적어도 아니 블랙리스트 안 만들고 화이트리스트 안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어디에서 연구를 했건 제가 알기에 우리법 연구회는 잘 모르겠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같은 경우에는 한 500여 명 판사님들이 있다고 그러는데, 아니 그리고 제가 민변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정말 아 저런 사람은 어떻게 변호할까라는 이런 사람까지도 인권 차원에서 변호해주는 그런 변호사 단체입니다. 그래서 저는 민변에 속해 있다 그러면 적어도 저 사람은 출세지향적인 사람은 아니다. 저 사람은 자기 엘리트 코스만 밟으려고 그러는 법관은 아니다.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 출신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저는 상당히 좀 불편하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 그리고 그런 거를 똑같이 자꾸 제가 여기에 계신 분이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었어, 어디에 있었어, 어디 나왔어 이런 얘기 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그런 것을 가지고 성분 분석 하듯이 하는 거는 박근혜 정부에서 했던 블랙리스트, 화이트리스트 같은 마인드에 다름없다. 그런 거는 더 이상 하지 말자. 사실은 제가 아까 이렇게 리스트를 보면서요, 저는 또 속으로 한 가지는 뭐 이랬습니다. 아, 서울대 출신이 왜 저렇게 많냐. 저는 그 생각은 했습니다. 저도 서울대 출신이지만 제가 그거 볼 때마다 아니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도 왜 저렇게 자꾸만 한 대학 출신들이 많이 나오냐 이런 거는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얘기를 제가 하나를 좀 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식의 이렇게 나누기식 같은 거는 저는 좀 국감장에서는 좀 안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